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놀이터입니다. <laughs> 화분대가 이렇게 많이 비었죠. 많이 비었습니다. 국민이들을 저 밖으로 좀 뺐습니다. 하우스 밖으로 좀 빼고 창들이 겨울에 냉해를 입었던 아이들이잖아요. 창들은 진짜 겨울에는 그때 난로불이 꺼지는 바람에 냉해를 입고 하나도 안 보냈었거든요. 그런데 냉해 입은 진짜 냉해 입은 게 지금 요즘 자꾸만 자꾸만 적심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작년에는 뭐 여름에 장마가 왔을 때도 하나 둘, 둘까지도 적심을 안 해본 듯 해요, 놀이터가. 그런데 다육이들을 좀 보여드리면서 할게요. 요게 뭘까요? 마블금 너무 예쁘죠? 마블금 아우 예쁩니다. 저 아래가 좀 지저분해서 <laughs> 제가 이렇게 손을, 와, 에센스 요것도 호호다육에서 온 아이들입니다. 가격이 조금 하죠. <laughs> 그런데 진짜 예쁘네요. 그래서 놀이터가 이제 어제 가만히 생각하니까 자꾸만 지금 비를 맞아서 그런 건지, 알 수가 없어요. 놀이터는 왜냐하면 이렇게 밖으로 외부에다 완전히 노숙을 시킨 거는 놀이터는 처음이거든요. 처음이라서 아직도 헷갈립니다. 아직도 헷갈리는데 물 좀 예쁘게 들어보겠다고 저렇게 내놨는데요. 괜찮은 아이들은 다 괜찮아요. 그런데 제가 그랬잖아요. 물 실컷 먹고도 입장이 말랑말랑한 아이들은 한번 제가 적심을 해보겠다고, 뿌리를. 근데 새 아이는 뿌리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살짝 옮겨서, 이렇게 살짝 옮겨서 이쪽으로 제가 이제 창들을 이렇게 배치했어요. 여기 화분대를 좀 하나, 이렇게 조금 올려서 짜야 돼요. 왜냐면 요 뒤에가 이렇게 스티로폴로 돼 있고, 자재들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화분대를 살짝 이제 높게, 층층으로 짜든지 아니면 그냥 반듯하게 하나 짜서 여기를 놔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그래도 햇볕이 잘 들죠. 근데 여기는 햇볕이 돌아가는 햇볕이라 이제 오후에 이제 넘어가면서, 이쪽이 북쪽이거든요. 이쪽이 북쪽이라 이쪽은 동쪽, 이쪽은 동쪽이고, 그래서 넘어가는 햇볕이 이쪽으로 살짝 들어요. 근데 들기는 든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창을 안으로 다 들여놔 봤어요. 멕시코 자이언트 교배종이 자이언트가 자이언트 야콜, 자이언트 야콜이 그렇게 이상해졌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도 걱정돼서 요 비슷한 아이인데요. 요건 자이언트 교배종이거든요. 비슷하죠, 생긴 게. 그래서 여기 물이 찬 건 아닌데 제가 혹 그래도 걱정돼 갖고 이렇게 가위밥을 내놨습니다. <laughs> 놀이터가. 그래서 놀래서.
그리고 요건 머큐리인데요. 머큐리 요거 이제 아가들을 이렇게 둘씩이나 품었어요. 둘인가요? 하나, 둘, 예, 둘 품은 것 같아요. 둘인가요? 셋인가요? 둘 정도 품었는데 요거, 지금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뿌리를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흔들리지는 않아요. 그리고 요것도 제가 이제 했는데, 뿌리 내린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보면 안 들리고요. 그런데, 아우, 지금 뭐 송화가루 먼지가 장난 아니에요. 지금 비가 오락가락하고 막 그래서 비들이 장난이 아닌데, 요것도 지금 반쪽 됐죠. 이렇게 말랐어요. 이렇게 말라서 제가 뿌리 적심해서, 이제 그 줄기에 뿌리가 날려고 빨긋빨긋 하잖아요. 그래서 한 일주일 말렸더니 요새 따뜻해서 그런지 빨긋빨긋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뿌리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도 또 요 아리랑이라는 아이도 이렇게 말라 있어요. 말라 있어서 지금 뿌리를 다시, 이제 다시 받을 시간은 없고, 그래서 지금 여기다 심어 놨습니다. 상토를 조금 많이 해서 심었어요. 상토를 빨리 뿌리 내리라고. 그리고 요 아이도 그랬고요. 또 요 아이도 립스틱도 이렇게 말라 있어요. 그런데 요 TM은 아직 적심을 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렇게 말라 있거든요. TM도 꼭 야채가 얼었을 때 냉동시켰다가 꺼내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 식이에요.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할 때, 작년에는 진짜 무름으로 보낸 아이가 하나, 둘? 둘도 안 되는 것 같아요. 한 개인가 한번 제가 보내놓은 것 같은데, 올해는 벌써 멕시코 자이언트 야콜, 자이언트 야콜을 벌써 하나, 엊그저께 제가 아무래도 걱정돼서 한번, 뿌리를 적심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웬걸요, 수관을 타고 수관이 새카매졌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잘라서 자꾸만, 이렇게 까만 쪽을 파내다 보니까 잎장이 나달나달 떨어졌어요. 그래서 일단 꽂아는 놨는데, 입고가 될지 아니면 그냥 다 보낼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 아이도 오늘 적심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요 아이도 적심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말랑말랑해요. 여기만 괜찮아요. 여기만. 근데도 가운데도 요거 비를 벌써 몇 번 맞았잖아요. 그러면 비 맞고 정신 차릴 때도 됐는데 이렇게 됐거든요. 아우, 먼지 장난 아니에요. 비가 몇 방울씩 오고 바람이 진짜, 바람 한번 보실래요? 어우, 장난 아니에요. 저 블루베리 나무 흔들리는 거 좀 보세요. 이렇게. 어우, 바람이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태풍급, 태풍급. 상추들이 막 날리고 난립니다. 난리. 그래서 바람이 잘 불어주니까 이 아이들한테는 좋겠죠. 그리고 오늘 22도까지 밖에 안 올라가요. 최고가. 그것도 1시간 정도 22도거든요. 그래서 냉해 탓인지 아우 놀이터도 모르겠어요 진짜. 냉해 탓인지 모르겠고요. 이렇게 봐가지고 제가 이제 살펴봐가지고 저렇게 말랑말랑한 아이들은 아무래도 냉해 탓인 것 같아요. 요 원종 에보니도 조금 이렇게 말라 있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뿌리가 진짜 단단해요. 그래서 요 아이는 지금 보면은 물이 말랐네요. 요 아이는 이제 비 오면 화요일 날 또 비그림이 또 있어요. 어제 다행히 비그림이 있었는데 20%였는데 비가 안 오고 다행히 넘어갔습니다. 자, 요거 뮤직팜은 제가 진짜 초창기부터 데리고 있던 아이인데, 아우, 요 손톱 좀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예쁘죠, 너무. 그래서 요 아이는 진짜 이번에 비 올 때 비를 흠뻑 맞춰보고 아니면 요 아이도 적심해야 될 것 같고요. 요거 독일 샴페인도 이번에 비 맞춰보고 안 되면 제가 적심을 하려고 그랬더니 지금 요거 냉해 입은 잎장만 이렇게 말랑거리고요. 요 위에는 괜찮아요. 그래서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놀이터가 요것도 냉해 입어서 많이 고생을 하고 또 여기다가 새들이 또 똥을 쌌어요. 똥을 쌌는데 똥을 싸니까 어우, 똥을 싸서 제가 다 닦아서 버렸거든요. 깨끗이 닦아서. 근데 여기 보세요. 여기 새까매졌죠. 똥이 아우, 잘 안 보여. 여기 독한가 봐요. 그 아주 사이에다가 똥을 싸놔 갖고 제가 호스를 대고 막 깨끗이 닦아서 내려보내고 했는데, 아유, 그래도 이제 제 모양을 찾고 있어요. 아우, 예뻐요. 요것도 이제 오자마자, 근데 뿌리가 이제 단단하게 내린 것 같아요. 오자마자 요것도 냉해를 입었거든요. 와, 그래서 참 걱정입니다. 놀이터네가 걱정. 또 다른 아이들은 다 괜찮아요. 그나마 괜찮은데, 요거 샴페인도 다시 제가 적심해서 새 뿌리 내렸고요. 다 괜찮습니다. 다 괜찮은데 자이언트 야콜만 또 보낸 것 같아요. 여기 새 아이는 괜찮죠. 이렇게 뿌리를 다시 내리면 물을 푹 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4월 16일 날 분갈이 했으니까 한 일주일 넘게 제가 놔뒀다가 분갈이 했으니까 이제 뿌리를 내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창들을 이쪽으로 옮겼는데 여기 화분대를 전체적으로 조금 이렇게 맞게를 짜든지 아니면 화분대를 여기만 살짝 낮게 짜야 될 것 같아요. 2층으로 짜든지 3층으로 짜든지 이렇게 올려놔야 바람이 서로 잘 통해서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올라가 있으니까 여기도 바람이 통하고 여기도 바람이 통하고 그래서 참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화분대를 두 개만 일단은 급한 거 두 개만 더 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바깥에는 보면 제가 한번 살짝 보여드리고 이제 영상 마칠게요. 왜냐면 여기 국민이들, 아이고 제 그림자 때문에 요렇게 제 그림자 때문에 국민이들 조금 물들면 햇볕을 보면 예뻐질 아이들 이렇게 또 내놔봤습니다. 아우 예쁘죠? 아우 예쁘네요. 예뻐요. 이 아이가 겨울에 제가 들여놨다가 덴트라잼 겨울에 분갈이 하는데, 그리고 요건 헤라. 아우 예쁘죠? 헤라. 요거는 티피 제가 입장 정리 다 해가지고 이렇게 훤하게 훤칠하게 해가지고 내놨습니다. 예쁘죠? <laughs> 요거는 핑크베라 맞나요? 아유, 놀이터가, 네, 핑크베라 맞습니다. 요거는 아우렌시스가 아가들을 아래다 이렇게 잔뜩 품었어요. 그래서 안에 있는 것보다 바깥으로 이렇게 나와 있으면 키가 좀 비맞고 쑥 크라고. 그리고 요 아이는 작년에 적심한 아이거든요. 제가 이제 목대가 지금 안에 있어요. 모주는 안에 있는데 모주는 꽃이 안 피고 요 아이가 오히려 적심한 아이가, 적심해서 다시 심은 아이가 이렇게 꽃을 피려고 하고 있네요. 와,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에 또 행복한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모든 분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은 또 주말이죠. 주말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